예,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 제목은 평강, 인자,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5절에 평강과 인자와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한번 5절 말씀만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이전에는 이 유다에게 무엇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었고 인자가 있었고 사랑이 있었다. 하나님이 인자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이 평강과 인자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있는데 평강과 인자와 사랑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가 하는 거죠. 자, 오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세 가지를 하지 말라 그러죠. 첫째는 뭐 하지 마라 그래요? 결혼하지 마라. 결혼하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는요, 초상집에 가지 마라. 초상집에 가지 마라. 세 번째가 잔치집에 가지 마라. 내용을 읽어보니까 신랑과 신부라는 단어가 나오는 걸 봐서는 이 잔치집은 결혼식이죠. 가지 마라. 이렇게. 자, 이는 역으로 읽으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결혼하지 말라 그랬는데 역으로 읽으면 결혼을 하고 저에게 배우자가 있는 거죠. 저에게 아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저에게 자녀가 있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평강의 결과였다라는 거죠. 이 유다에게 이 평강을 제하여 버리니까 예레미야에게 결혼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다면 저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이 샬롬, 이 평강이라는 말, 히브리어로 정말로 샬롬이에요. 이 샬롬을 주시면 그 샬롬의 그 결과물이 뭐냐면 결혼이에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자녀를 낳는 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샬롬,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샬롬이 제거가 되면 이 샬롬을 빼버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너는 결혼하지 마라. 또 장례식도 마찬가지예요. 이 장례식에 있을 때 누군가 슬퍼하는 사람이 있고 또 상주죠. 슬픔을 당한 사람을 위로하는 자가 있다. 이것도 하나님의 샬롬의 결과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이 평강을 제하여 버리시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장례식장이 썰렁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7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지난주 중에 우리 김진욱 집사님 부친 장례식이 있었어요. 돌아가신 아버지로 인하여서 슬퍼하는 자녀들이 있었고 또 슬퍼하는 손주들이 있었습니다. 떡을 떼며 위로하는 친지들이 있었고 또 많은 성도님들이 또 함께해 주셨죠. 이런 것들이 당연히 있는 일이라든지 뭐 어느 곳에서나 다 있는 일이지 얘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게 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이었다는 거죠. 그 다음 또 하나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으로 우리가 누리는 게 있는데 그것은 일상에서의 행복, 일상에서의 즐거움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은혜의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우리 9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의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자, 이걸 거꾸로 읽으면 그러니까 기뻐하는 소리가 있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있다. 신랑과 신부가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서로 춤을 춘다. 이게 하나님의 샬롬의 결과라는 겁니다. 이 샬롬을 제거해버리면 이제 이 기뻐하는 소리가 멈춘다는 거죠. 즐거워하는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 이 샬롬의 은혜가 계속해서 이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집에 들어갔을 때 나를 맞이해주는 배우자가 있고 또 나를 아빠, 엄마라고 불러주는 자녀들이 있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내가 슬플 때, 황망할 때 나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고 함께 떡을 나눠줄 지체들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도 무슨 일로 내가 웃게 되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더 나아가 춤을 출 수 있게 된다면 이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평강의 선물인 줄로 알고 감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다음 두 번째 인자입니다. 인자. 하나님이 유다에게 또 인자를 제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인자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헤세드예요. 헤세드. 저희 교회에 헤세드 목장이 있죠. 이 헤세드라는 말은 우리말로 가장 많이 번역된 단어가 사랑입니다. 사랑. 신적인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근데 오늘 예레미야에서는 인자로 번역이 됐어요. 예, 인자로 번역될 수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 시편 36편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잘 보이시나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너는 결혼도 하지 마라, 장가 가지 말란 이야기죠. 너는 초상집에 가지도 마라. 너는 결혼식에 가지도 마라. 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나 예레미야에게 요구하실까? 그것은 유다 백성들이 아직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아직도 몰라요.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뭘 잘못했는지, 그렇게 우상 숭배에 빠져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유린하고 얼마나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유다 백성들은 다 그렇게 사니까 내 죄가 그렇게 민감하게 자기에게 다가오질 않습니다. 그냥 둔해져 버린 거죠. 완악해져 버린 겁니다. 자, 오늘 보면 12절과 13절을 한번 읽을게요. 시작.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이 이야기, 이런 메시지가 여러분 처음 듣는 메시지신가요? 예레미야 읽으시면서? 아니죠. 지금까지, 지금 벌써 오늘 13장이거든요. 얼마나 많이 말씀하셨습니까? 유다의 죄에 대해서.
우리 예레미야 5장 7절, 너무 많은데 예레미야 5장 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예레미야 5장 7절에서도 한번 유다의 죄를 지적했죠. 또 8장 2절 시작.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무별 아래에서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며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또 9장 14절에서 또 시작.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일일이 다 인용할 수 없을 만큼 지금 13장에 오기까지 하나님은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이게 인자예요. 이게 헤세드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못해요. 사람은 하나, 둘, 셋, 그리고 끝이에요. 많이 참아야 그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7번을 70번씩 계속 얘기를 해요. 너희가 잘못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만해라. 멈춰라. 여기서. 그만, 그만. 못 알아들으면 그 다음 장 또. 못 알아들으면 그 다음 장 또. 유브라데까지 갔다 오고, 그래도 못 알아들으니까 너 장가 가지 마. 그래도 못 알아들으니까 너 초상집에도 가지 마. 그래도 못 알아들으니까 너 잔치집에도 가지 마. 유다가 못 알아들어요. 이걸 계속 반복하십니다. 너희 이렇게 가다가는 큰일 난다. 너희 이렇게 가다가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이방 땅으로 끌려간다. 거기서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거다. 정신 차려라. 못 알아들어요. 하나님의 이렇게 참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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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시는 이 인자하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시간까지 살게 하신 거예요. 제가 종종 우리 부교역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아마 우리 여원 목사님은 이 말을 듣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전에 부교역자들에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 말을 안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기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을 참아주고 있는 겁니다. 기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 와중에 제가 한마디 두마디씩 아마 이야기를 할 겁니다. 제가 오래오래 품고 참고 참고 참다가 하는 얘기니, 제가 하는 얘기는 귀담아 들으시고 절대로 반복하지 마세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직은 저분에게는 제가 그 얘기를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 생명이 지금까지 연장되고 제가 목회를 지금까지 편안하게 하고 있다고 해서 아, 내가 잘하니까, 내가 문제 없으니까 이렇게 오나 보다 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저를 참아주고 계신 거예요. 저를 또 참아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냥 한번 봐볼만도 한데 하나님이 저를, 그런데 하나님이 또 참아주고 계시는 거죠. 지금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 누구보다 메시지를 받아야 될 사람은 여러분이 아니라 바로 저 손목사 자신입니다. 그런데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새벽마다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 또 했던 말 저한테 또 하시고 또 했던 말 저한테 또 하시고 계속해서 저를 흔드시는 겁니다. 지금 유다 백성이 들어야 될 메시지가 아니라 제가 들어야 될 메시지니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인자입니다. 인자. 하나님의 이렇게 나를 또 품어주시고 나를 또 참아주시고 나를 또 기다려주시는 인자하심이 아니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죠. 근데 이걸 하나님이 이제 거두시겠다는 거예요, 유다에게. 이걸 거두어 가버리면 유다 망합니다, 이제. 이 샬롬을 거두어 가버리면 이제 유다는 웃을 일이 없어요, 이제. 이 샬롬을 거두어 가버리면 유다는 춤출 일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평강을 거두시고 인자를 거두시고 오늘 이제 마지막 사랑을 거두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사랑이라고 번역된 이 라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긍휼이라는 단어로도 번역이 많이 돼 있어요. 긍휼. 저는 처음 이제 오늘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본문을 읽을 때 하나님 정말 너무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예레미야에게 장가도 가지 말라니. 너무한다 이거. 예레미야는 아직 장가 안 갔죠. 결혼 아직 안 했어요. 그게 얼마나 좋은지, 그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가지 말라 그래. 여러분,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원래 축복하신 제도잖아요. 아담과 하와를 축복할 때 주신 게 결혼이라는 제도인데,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자녀를 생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는 이 축복을 주시지 않겠다. 아, 너무하신다 하나님.
뿐만 아니라 장례식에도 가지 마라. 결혼식에도 가지 마라. 남 장례식이라면 그렇다 쳐요. 내 부모 장례식에도 가지 마라. 내 조카의 결혼식인데도 가지 마라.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떻게 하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절 토달지 않습니다. 일절 토달지 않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유브라데 강에 가서 허리띠 숨기고 와라. 그대로 순종하죠. 왕복 1000km가 걸리는 거리인데 다시 가서 그 썩어진 띠를 가지고 와라. 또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남들이 보면 미친 거죠. 예레미야가 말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까? 예레미야는 그게 얼마나 고달프고 힘든 일인 걸 몰라서 아무 말 안 해요. 장가도 가지 말라니, 결혼식에도 초상집에도 가지 말라니. 그런데 예레미야는 군소리 않고 순종합니다. 그대로 순종을 해요. 저는 본래 예레미야가 말할 줄을 모르나? 그게 아니었어요. 예레미야 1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예레미야는 말할 줄 알아요. 자, 우리 예레미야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예레미야를 처음 선지자로 부르셨을 때 예레미야의 반응이 기다렸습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런 반응 아니었어요. 내가 너를 선지자로 부르겠다. 예레미야는 못하겠다 그랬어요. 나는 말할 줄을 모릅니다. 그래요. 예레미야는 처음부터 대꾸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못하겠다고 빠지기도 하고 싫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분명히 말대답도 있고 말대꾸도 있었어요. 그런 예레미야가 점점 점점 하나님 앞에서 이제 말이 줄어들어요. 이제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네 그래요. 전에는 저는 말할 줄 모르는데요. 저는 선지자가 될 자격이 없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예레미야도 본래 성정으로 따지자면 예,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토 달 수 있죠. 하나님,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저한테 너무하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럴 말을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말할 줄 아는 예레미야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토달지 않는 예레미야가 되었어요. 그것은 예레미야 본인의 성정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라함, 하나님의 긍휼이 예레미야를 변화시킨 겁니다.
사도 바울도 비슷한 고백을 해요. 로마서 9장 16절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사도 바울이 원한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변하는 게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사울을 바울되게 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말할 줄 모르겠다고 하는 예레미야를 이제는 유브라데까지 갈 수 있는 예레미야로 바꾸는 거죠. 나는 혀가 둔하여 말할 수 없습니다라고 했던 모세를 하나님이 바로에게 신과 같은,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세우시죠. 이것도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전에 여러분 자신과 지금의 여러분 자신을 비교할 때 똑같나요? 아니면 뭐라도 조금이라도 더 나아진 게 있나요? 좀 달라진 게 있나요? 그게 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기질적으로, 성격적으로 저는 목회가 맞지 않습니다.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 저하고 목회는 안 맞아요. 저는 목회에 특화된 목회자로서의 좋은 기질과 성품을 가지신 분들이 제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 그분들과 비교했을 때 아, 나는 정말 하면 안 돼요. 저는 목회를 하면 할수록 상처를 받습니다. 피곤하고요. 힘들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본래의 성정으로 보자면 저는 목회하다가 진즉 그만두고 도망을 쳐야 했습니다. 그게 맞아요, 저한테. 저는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거든요. 근데 이 목회라는 건 저를 확 얽매이게 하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저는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저는 숨을 못 쉬어요, 그러면. 그래서 반드시 뛰쳐나가야 되는데 19년째 안 뛰쳐나가고 있어요. 아직도 여기 있어요. 아직도 성도님들 앞에서 말씀을 전해요. 이건 제가 저를 봐도 이건 저 아닙니다. 이건 제 성정도 아니고요. 이건 제 성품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강권하고 저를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안 그랬으면 진즉 나가 떨어졌을 겁니다. 저는 이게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라합, 저를 하루하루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내가 다른 박질을 잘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좋은 긍휼을, 나를 훨씬 더 나은 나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라함을 유다 백성들에게 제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유다 백성들 난리가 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좋은 긍휼하심을 제거해버리면 이제 예전의 사울로 돌아가겠다는 얘기고, 예전의 베드로로 시몬으로 돌아가겠다는 이야기고, 예전의 야곱으로, 이스라엘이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다 제하겠다라는 말씀하시죠. 자, 그러니까 제하겠다라는 말씀을 뒤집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지금도 이 평강과 인자와 사랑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저희를 참아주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저와 여러분을 여기까지 있게 하여 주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세 가지 은혜의 선물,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이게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까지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는 놀라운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과 인자와 사랑을 베풀어 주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이 평강과 인자와 사랑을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저의 삶에 이 평강을 주고 계시고 인자를 베풀고 계시고 또 사랑을 베풀고 긍휼을 베풀고 계심을 제가 발견하고 깨닫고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이 평강과 인자와 사랑이 거두어 가지 마시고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마음껏 마음껏 새롭게 새롭게 신선하게 또 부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